저희가 다강을 오늘 진행을 하는데 저희가 다강에서의 이 다르게 배우다라는 의미를 혹시 알고 계실까요? 다강의 의미, 다르게 배우다의 의미. 요즘은 에스테틱의 시장이 정말 많이 분포되어 있고 주변에 상가만 하더라도 샵이 굉장히 많죠. 그 안에서 요즘은 에스테틱을 홍보하거나 마케팅하는 부분에 있어서 빼놓지 않은 게 뭘까요? 구세대적인 요소에서는 전단지도 많이 돌리고, 그쵸? 고객님이 이제 소개하는 바이럴 마케팅이 굉장히 이제 과거에는 그런 부분들이 통했다라고 하면, 물론 지금도 통하는 지역권이나 그런 방면들이 있겠지만 확산이 많이 되는 데에 있어서는 온라인을 빼놓을 수는 없겠죠. 그러면 원장님들께서 온라인을 지금 홍보하고 진행하는 이유가 뭐예요? 고객 유추죠, 결국엔. 근데 결국에는 이 온라인을 함께 홍보하고 마케팅한다는 의미가 오프라인, 즉 현장의 고객분들이 우리 샵을 방문하게 하기 위함이에요. 근데 이게 이상하게 마케팅이 다르게 와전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온라인에서의 세팅을 하고 노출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목적을 놓치시면 안 되시는 거죠. 그러면 이 온라인 노출이 잘 된다고 해서 저희는 포장지라고 표현을 하죠. 보통 광고를 하거나 홍보를 하거나 마케팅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 활성화를 위한 이 노출을 보고 고객님이 오셨어요. 근데 생각보다 내가 본 거랑은 다르네 라고 하는 건 일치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 활성화를 해놓음과 동시에 플러스 뭐가 돼야 되냐면 현장의 세팅이 구축이 돼야겠죠. 그러면 결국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세팅이 돼서 반복적으로 노출이 되고, 그러한 부분들이 고객님이 봤을 때 여기는 다른 표현법으로 이야기를 하네 라는 의미를 담아주셔야 이 두 가지가 성립돼야 고객님이 보셨을 때 이 샵은 다른 곳과는 다르다 하는 부분이 확실하게 인지가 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 다르게 배우다라는 의미 안에서 담고 있는 것은 결국 뭐냐면 지금 에스테틱을 어떻게 운영하고 어떤 방식으로 나아가고 있는지 결국 표현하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결국엔 마케팅, 광고 이런 부분 안에서 그런 뜻을 담고 있지만 그 안에 우리 샵이 어떻게 표현될 것이냐 하는 부분을 담고 있는 거고, 그 표현을 저희가 지금 에스테틱 연강해서 저희는 피부는 이지다 1강과 2강에 대한 표현법이 나와야겠죠. 그 부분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그러면 지금 8월이죠. 그러면 8월은 에스테틱에서 지금 상반기와 하반기 경계에 있는 시즌이에요. 즉 여름과 가을의 사이에 있는 계절이에요. 그러면 저희가 어느 시즌을 준비해야 할까요?
가을.
그쵸. 하반기를 준비해야 하는 시즌이에요. 그러면 표현법 이전에 와야 하는 게 뭐냐면 이 하반기 시즌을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할 것인지 우리 샵을 먼저 들여다보는 게 우선이겠죠. 근데 그 부분을 대부분 안 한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오늘 다강에서 기존에 하는 부분과 함께 이 하반기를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 또한 같이 진행을 해보려고 해요.